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내가 먼저 인사하고 엄마가 인사하고 그랬는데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알았어. 다시. 비룡 엄니 엄룡입니다. 아프리카TV에서 많이 뵀죠?
네, 이제 여름이잖아요. 아, 정말 덥습니다. 그래서 수분이 많은 음식을 찾던 중에 바로 오이를 찾았습니다. 시원한 오이지를 하기 위해서 저희 어머니를 모셨습니다.
네, 오늘은요, 오이지와 오이피클 사이 그런 음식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한 20개 정도 준비했는데요. 여름이잖아요. 날씨가 많이 더워서 구독자 이벤트를 못하고 있는데 오늘은 소소하게 오이지 만들어서 보내드리는 컨텐츠도 함께 할까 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 꼭 꾹 부탁드리고요.
꾹! 네.
자, 그러면 비룡의 오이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닌
비룡이의 엄니, 엄룡, 오이지와 오이피클이 중간 정도의 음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첫 번째 무엇을 하실 겁니까?
요즘 미세먼지도 많고 그러잖아요. 아무리 랩으로 싸고 깨끗하게 한다 해도 한 번 정도는 물로 씻어줘야 되겠죠? 그 물로 씻은 다음에 소금으로 문질러 줄 거예요. 아, 여러분, 이 오이지나 오이피클 할 때는 이 꼭 백오이를 해야 된다는 거 아시죠? 청오이라고 있어요. 파랗고 가시 달린 오이는 냉면이라든가 뭐 국수, 고명으로 많이 쓰고요. 일식집에 많이 써요. 모양을 많이 내거든요. 조각할 때. 그래서 꼭 이 백오이로 해야 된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세요. 네, 이렇게 오이를 전부 다 씻었습니다. 한 소쿠리 씻은 다음에 소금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예요. 빨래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살 문질러 줍니다.
문질러주는 이유는 뭔가요?
아, 네. 간도 배이고요. 짜지도 않고 옛날 어르신들은 소금을 왕창 부었다가 물 끓여서 붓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오이지가 너무 짜가지고 오이지를 먹을 때 꺼내가지고 물에 담갔다가 짠기를 빼내고 더 양념을 하고 먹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필요 없이, 양념 필요 없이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오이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 쉬워요. 지금 5분도 안 걸렸거든요. 오이 이게 몇 개죠?
이게 20개입니다.
아, 20개 지금 5분도 안 걸렸습니다, 여러분.
시간은 어느 정도 절여주면 될까요?
아, 한 20, 30분이면 됩니다.
소금은 굵은 소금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까?
아, 그렇죠. 굵은 소금으로 이거 문질러주면 간도 배이고 여기에 있는 가시들도 싹 쓸어 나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한 30분 정도 소금에 절였거든요. 이제 물로 한번 헹굴 겁니다. 제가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삼삼하게 됐어요. 여러분, 저 오이 하나 뚝딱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물로 한번 헹궈줍니다. 한번 헹군 오이를 이렇게 가지런히 넣어줘요. 만약에 이게 사이즈가 안 맞으면 여러분 이것도 하나의 지혜거든요. 거꾸로 놓는 거 아시죠? 1단은 바로 놓고 2단은 거꾸로 놓고. 자, 이렇게 차곡차곡 넣었습니다. 이제 물을 끓입니다. 여러분, 절인 오이를 갖다가 이제 용기에다 다 넣었죠. 그러면 이제 물을 준비하세요. 물을 이렇게 끓여 가지고요. 황설탕을 넣을 건데 여러분 아시죠? 잡채에는 흑설탕, 그리고 이거는 황설탕이에요. 왜냐면 황설탕이 들어가면서 색깔이 노르스름하게 이쁘게 나오거든요. 자, 벌써 색깔이 노르스름하게 나오죠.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거를 냉장고에 바로 넣어서 한 달이 돼도 물르지도 않고요, 아삭아삭하고. 여러분, 이거 색깔 보셨나요? 오이지가 나중에 이렇게 색깔이 변할 겁니다.
이제 팔팔 끓으면 바로 부으면 돼요?
에?
오.
이제 불을 끕니다. 자, 붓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여러분. 자,
우와.
이제 물을 끓여서 오이에다 부었죠. 그 다음 식초를 넣어주세요. 왜 그러냐면 물 같이 끓이면 식초가 날아가 버려서 식초 냄새가 안 나요. 끓인 물을 이렇게 오이에다 부었죠. 이렇게 설탕물을 부었습니다. 적당히 넣어주세요, 식초를. 이 끝이에요. 이제 자, 여러분, 맛있는 오이피클 완성!
우와.
맛있을 것 같으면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쏘겠습니다. 맛있는 오이피클 화이팅!
네, 여러분, 카메라맨입니다. 이렇게 해서 엄룡이 만들어준 오이지 and 오이 피클이라고 하는 그 중간 정도의 그 시원한 개운한 음식, 자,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지금 당장 맛을 볼 수는 없으니 식힌 후에 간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이 오이지 and 오이 피클 이라는 음식을 드시고 싶으신 분은요, 제 손바닥 위에 보이는 이메일로 구독한 사진과 이름, 연락처, 주소를 해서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제가 먹을 1인분만 빼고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엄룡 인사!
안녕히 계세요. 또 뵙겠습니다. 맛있는 요리 부탁하세요. <laughs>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오, 연예인 했어야 돼요, 연예인.